안녕하세요. 리스 렌트 전문회사이자 수입차 프로모션 맛집 리렌모터스입니다. 오늘은 포드 링컨 11월 프로모션 정보를 안내해드린 시간을 가질 건데요. 먼저 곧 안내해드릴 할인 조건은 타사, 리스, 장기렌트 기준이며 현금이나 할부를 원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조건이 가장 좋은 딜러분과 매장을 비교해둔 상태니까요. 원하시는 분들로 바로 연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포드의 효자 차량이며 드디어 출고 정지가 풀려 출고가 가능한 포드 익스플로러 할인 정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포드 익스플로러 역사상 할인이 가장 높은 달인 것 같은데요. 포드 익스플로러 2.3 리미티드 6,765만원, 할인 800만원, 포드 익스플로러 3.0 터보 플래티넘 7,775만원, 할인 800만원입니다. 다음은 포드의 큰형이자 콧대가 없어진 이번 차량, 드디어 한 장 이상 할인 시작한 엑스페디션 할인 정보입니다. 엑스페디션 플래티넘 1억 1,110만원, 7월 입항분 160만원 오른 가격으로 1억 1,270만원이며 할인은 1,150만원입니다. 다음은 한결같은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는 레인저 할인 정보입니다. 레인저 와일드트랙 6,350만원, 할인 650만원, 레인저 랩터 7,990만원, 할인 650만원. 다음은 포드 링컨 차량 중 제일 매니아가 많은 모델 브롱코 할인 정보입니다. 역시나 이번 달 할인이 가장 높은 모델인 것 같습니다. 브롱코 8,040만원, 7월 입항분 이후로는 120만원 오른 가격으로 8,160만원이며 할인 750만원입니다. 다음은 링컨의 효자 상품이자 지난달부터 출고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에비에이터 할인 정보입니다. 에비에이터 역사상 최고 높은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비에이터 리저브 9,145만원, 할인 1,300만원, 에비에이터 리저브 Z 9,465만원, 할인 1,500만원, 에비에이터 블랙레이블 1억 595만원, 할인 1,300만원. 다음은 풀 체인지를 앞두고 재고떨이 행사 중인 노틸러스 할인 정보입니다. 23년식 노틸러스 리저브 7,460만원, 할인 850만원. 다음은 링컨의 큰형이자 대형 SUV 시장에서 존재감을 잘 드러내고 있는 네비게이터 할인 정보입니다. 네비게이터 블랙라벨 1억 5,040만원, 7월 입항분 이후로는 160만원 오른 가격으로 1억 5,200만원, 할인은 1,150만원입니다. 포드 링컨 인기 차종 중 에비에이터와 익스플로러 출고 정지가 풀린 관계로 많은 고객님들께서 찾아주시는데요. 이번 달 오랫동안 기다린 고객님들을 위해 최고의 할인을 해주는 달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할인이 좋습니다. 리스 장기렌트 구매 예정 고객님들께서는 저희 리렌모터스를 찾아주시면 재빠르게 해당 할인 조건 나오는 딜러사 재고 확인 후 빠르게 선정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이상 리렌모터스였습니다.